어, 인수격에 칠살을 쓰는 경우, 월지가 인성이라는 얘기죠. 음, 인성이고 어, 일간을 이제 생하는 어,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천간의 구조가 어, 이렇게 음, 칠살이 드러났을 때, 예, 이럴 때 이제 식상이 같이 있을 때는 어, 어떤 운을 우리가 취해야 되느냐. 아, 그래서 <clears throat> 보통 신왕운과 인수운을 좋아하고 어, 식상운도 어, 역시 괜찮다. 그렇지만 어, 정관운을 만나거나 어, 재운을 만나는 것은 어, 모두 불리하다. 어, 여기에 이제 예시를 들어있는 명조들은 비교적 이제 고전 베이스로 제가 발췌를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음, 실제 그 사람들의 어떤 인생의 궤적이 검증된 거는 아닙니다. 그렇다더라 이런 내용인데, 어쨌든 이제 구조를 여기서 이제 유념하실 거는 구조를 먼저 보시면 되겠습니다. 갑에서부터 계까지의 일간이 월지의 정인이든 편인이든 이렇게 봤는데, 우선 칠살도 보고 식상도 보는, 그러니까 칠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재화를 해서 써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그 용법을 우리가 활용을 하기 때문에 인성도 인수용살, 살인상생으로 재화할 수 있고, 식상도 식신, 재살, 상관, 대살 해가지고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취운법, 음, 어떻게 이렇게 하느냐라고 하는 부분인데, 어쨌든 이렇게 인성이 받침을 하고 있지만 칠살도 나를 극하고 식상도 또 내가 서라고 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신왕운이 좋다. 즉 비겁운이나 인성운이 좋다. 일반적이고 보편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신왕명일 경우에는 식상도 좋더라는 거죠. 그렇지만 정관운은 보통 이제 관살혼잡이 되기 쉽고, 또 어, 재운은, 재운은 그쵸? 이렇게 임수나 계수 같은 경우는 이제 재생살 해가지고, 그러니까 재극인도 되고, 어, 식상의 에너지를 상관생재, 재생살, 결국 최종적인 에너지가 아, 살로 가서 그 강해진 살이 일간을 극하는 어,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음, 꺼린다, 아, 안 좋다, 아, 라는 어, 그런 부분이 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음, 어쨌든 어, 이렇게 신왕운이나, 신왕운이나 음, 이렇게 그 인성운, 음, 이런 쪽으로 가는 것이 예, 일반적으로 이제 예, 좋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 비슷한 사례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제 월지하고 어, 일간과의 관련성을 이렇게 살펴보면, 그리고 인수격에 재성이 있는 경우는, 음, 인수격에 재성이 있는 경우는 인수격이죠. 임수일간이 예, 신금의 생을 받으니까 음, 비겁운이 좋고, 근데 이제 재성이 이렇게 있죠. 재, 예, 재성이 이렇게 있는데 비겁운이 좋고 관운과 인수운 역시 형통하지만 재운 자체는 꺼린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보통 이제 항상 인수하고 재성하고의 관련성을 볼 때는 두 가지로 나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본래는 이게 사길신이고 사길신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순용을 하는 것이 원칙이죠. 즉 순용이라는 것은 생애 방식을 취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항상 재성이라고 하는 건 인성을 극하게 돼 있죠. 우리가 뭐 재극인이다, 탐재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이렇게 순용의 원, 사길신의 순용의 원칙 중에 예외적인 사항이 있습니다. 즉 인성이, 인성이 중하거나, 즉 뭐 무겁거나 아니면 이제 같은 얘기입니다만 많거나 이랬을 때는 재성을 쓴다라는 거예요. 예외적으로. 어, 대부분의 경우는 어, 재극인 되는 이런 경우를 파격이 돼서 어, 이렇게 마땅치 않게 보지만, 이런 경우, 어, 인성이 중한 경우는 어, 이렇게 인성, 재성의 극을 필요로 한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인수격이 재성을 보면 인성이 파해지기가 쉽기 때문에 꺼리는 조합이 되겠습니다. 이 경우는 인수격이, 인수격이 재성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렇게 인성이 많죠. 인성이 많아서 인성이 많고도 중한 경우가 돼서 여기 재운을 꺼린다라고 했는데 오히려 재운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병정화라든지 병정을 생하는 갑을목 이런 운으로 일단은 가주는 게 좋다. 그러면 뭐 어떤 경우가 이렇게 그 재운을 이렇게 이제 꺼리느냐, 뭐 예를 들면 이런 경우죠. 정화일간인데, 정화일간인데 예를 들어 묘월의 정화일간이다. 그러면 이건 인수격이죠. 편인이 되니까. 그런데 어, 이렇게 온통 음, 재성에 어떤 좀 둘러싸여 있는 음, 이런 구조. 어, 뭐 흔치는 않지만 이런 구조 실제 감명을 하다 보면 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 남명의 경우 어, 실제 있으신 분인데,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어, 이렇게 그 인성이, 예, 인성이 격을 이루고, 격을 이루고, 네, 해묘에 합도 있고 묘유 충도 있습니다. 해묘에 이제 목국으로 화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는데, 그럴 때는 이제 금들이 강하기 때문에, 예, 물론 인수격이니까 목국이 강화된다, 이제 이런 측면인데, 음, 어쨌든 어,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목과 어, 금, 음, 금, 그쵸? 화도, 화기운은 어, 지지에 좀 약하죠. 어, 이렇게 예, 하나 생각하는 것이 월지에밖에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어, 이렇게 예, 재성하고, 어, 재성하고 인성이 예, 이렇게 예, 상충되는, 충돌하는, 아, 이런 형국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천간지지로 어쨌든 어, 이렇게 재운이 오는 것은 꺼린다. 아, 그리고 어, 이렇게 이제 여기 보면 이렇게 신중의 뿌리를 갖고 신금, 신금이 편재로 어, 년월간에 이렇게 중복이 돼서 이렇게 복음, 복음으로 이렇게 투간이 돼 있는데, 음, 어쨌든 이런 에너지들이 이제 복음 에너지죠. 이런 둘, 둘, 이런 에너지. 그렇지만 어쨌든 이 정화일간이 시간의 정화를 봐서 어, 약간의 이렇게 재극인 하려고 하는 거를 비겁이 이렇게 그 구해주는, 음, 패중 유성의 그런 성향이 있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어, 워낙에 그 이렇게 재성이 좀 강한 형태이고, 어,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운으로 천간에 경신금이라든지 지지에 신유금, 신유금 이런 운들이 오면 좀 아주 안 좋다. 이게 묘충이 돼 있는데 실제 상황에서는 이렇게 유운이 오면, 지지의 편재운이 오면 요 묘유충에 약화되어 있는데 이 묘가 한번, 그렇죠? 대부분의 경우는 충이 오면 일반적인 세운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동의 의미가 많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묘가 다른 그 금의 세력에 비해서 좀 약하기 때문에 지지로 오는 유금은 극이 되면서도, 그렇죠? 금극목이 되면서도 충의 현상을 같이 수반을 하기 때문에 보통 지지의 여섯 번째 대운은 이렇게 그 월지를 모든 경우에 다 충하게 돼 있는데, 다른 일반적인 어떤 경우보다도 이런 경우는 여섯 번째 대운 이전하고, 어, 이전하고, 왜냐하면 자해술 유신미, 에, 에, 오사진 묘인축 자해술, 그렇죠? 중년에 해자축 이렇게 관성운을 이렇게 지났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관운과 인수운이 형통하다. 근데 어, 이렇게 이제 재운이, 재운, 중년 이후에 유운하고 어, 신운, 음, 신운을 이렇게 겪게 되는데, 그럴 때는 아주 좀 그 이전의 삶의 패턴이나 모습하고 그 이후의 모습이 아주 불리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인수격이 재성 있는 경우는 크게 둘로 나눠서 볼 수가 있다. 아, 그래서 대부분은 재극인을 해주는, 그렇죠? 어, 재성을, 재성이 강할 경우, 좀 전에 예를 들었던 그런 경우는 어, 비겁운이 좋고, 그렇죠? 어, 아까 정화일간 같으면 어, 병이나 어, 정의 비겁운이 좋고, 지지의 사오도 괜찮습니다. 음, 사오도 어, 좋고, 어, 관운과 인수운 역시 형통하지만 재운하고 어, 재우, 재성을 생하는 어, 식상운, 그렇죠? 식상운은 어, 조금 음, 불리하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쭉 예시 들어드리는 이런 부분들은 음, 큰 그 격에 따른 어, 운을 취하는 어, 방식이나 어, 이런 방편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큰 흐름인 거죠. 이런 뭐 비겁운이라든지, 음, 그리고 인성운, 신화운이라든지 꼭 필요하고, 그러니까 안 좋을 수 있는 거는 재운이나 재를 생하는 식상운이라든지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지지에, 지지에 오는 같은 어, 긍정적이거나 길한작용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 십성이, 그 기운이, 그 글자가 오면서 어떤 음, 충이나 형이나 이러한 뭐 이런 형, 우리 흔히 얘기하는 합, 형충파해 이런 쪽에 반응을 하면 어, 길의 상황이 무위로 무산되기도 하고, 오히려 흉의 상황으로 결론이 되어지기도 하고, 아니면 흉하고 어렵다라고 보였는데 에, 결국은 이렇게 좀 길한 상황으로 귀결될 수 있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최종적으로 반응하는 거는 합에너지, 형에너지, 축에너지 이런 합, 형충파해의 그런 작용력에 의해서 최종적으로는 변화 변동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원국을 이해하는 것도 제대로 정확하게 우리가 파악이 돼야 되고, 여기에 대입이 되는, 개입이 되는 어, 크게 보면 대운이라는 게 있죠. 어, 대운. 그러니까 아까 같은 경우 어, 예를 들어서 그, 어, 이렇게 신, 신묘월에 이렇게 아니라 신묘월에 정유일주라고 하면 어, 이미 이 여섯 번째 대운의 유대운이라고 하면 이 묘라고 하는 인성이 닫힐 거다, 깨질 거다 라고 하는 그러한 시그널이 그 대운의 환경 내에 이렇게 베이스로 깔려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작용력이 언제 일어날 거냐라고 하는 거는 이미 여기는 더 취약한 구조죠. 이미 원국에도 묘유충이 되고 있는데 대운에서도 묘유충의 상황이 그 시기, 그 기간 동안에는 나는 묘유충을 할 거다라고 하는 게 딱 깔리는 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이, 이 글자가 움직이거나 이 글자가 움직이거나 이미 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재충이 오거나 합이 오거나 왕지이기 때문에 형에 걸리는, 형에 걸리는 에너지는 좀 덜하죠. 진술충미나 축술미나 인사신 같은 경우는 별도로 어떤 생극의 작용 이외에도 형이라고 하는 작용, 형충이라고 하는 작용이 있는데 왕지는 좀, 좀 덜하죠. 덜할 수 있는데 그래도 여기는 자대운이래, 자세운이라든지 묘라든지 같은 묘가 겹쳐도 대운하고도 겹치고 일지하고도 겹치고 그러면 이런 에너지 또 묘유충의 원국의 상황이 일어나는 겁니다. 예, 그러면 묘유충이 그쵸? 어, 그러니까 여기는 재성이 좀 강하니까 판단 미스로 인한 아니면 재적인 편재니까 그렇죠? 투자나 또 과도한 욕심이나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재극인이 되니까 재극인이 되니까 뭔가 이렇게 문서 투자가 실패를 한다. 뭐 이렇게도 볼 수도 있고 일지를 충하고 이렇게 이런 형상이니까 다 이게 궁성적으로도 직업 관련이거나 일지 관련이거나 뭐 형제 부모 관련이거나 사회적인 여러 가지 상황 관련해 가지고 어, 현실적으로 그런 상황들이 일단은 불안정하다. 일단 불안정한 그런 상황이 전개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거기에 이제 세운의 상황을 하나하나 더 곁들여 가지고 최종적으로 판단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대강의 어떤 운을 취하는 방법을 살펴보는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인수격의 관살이 모두 투출한 경우, 음, 인수격인데, 그죠? 음, 인수격인데 자월의 갑목이니까 인수격이죠. 근데 이렇게 이제 관살이 모두 투출한 경우, 어, 양간 같은 경우는 관살이 이렇게 모두 투출하면 겁재가 뜨면 이렇게 양인 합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어, 뭔가 관살 혼잡이 돼 있으면 그 나머지 상황으로 어떤 글자들이 하나를 해결을 해주면 좋습니다. 아, 지지의 충이라든지 천간의 합이라든지, 예, 그렇죠? 음. 그런데 이런 경우 어쨌든 이랬을 경우에는 식상운이 좋고, 어, 식상운이 좋고 인수가 왕한 운과 아, 신왕운이 좋다. 음. 그러나 관살이 다시 추, 투출하거나 관살이 여기에 다시 대운에서 경신금을 만나거나 세운에서 어, 경신금을 만나면 음, 만나거나 아니면 또 어, 관살을 생하는 어, 무기토가 되겠죠. 재생살로 가니까 어, 이런 운을 만나면 뭐 어, 즉시 재앙을 만나게 된다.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천편일률적으로 봐야 될 건 아니고, 어, 오히려 이 경우는 지금 여기 예로 들은 경우는 어, 관살이라는 그 경금하고 신금이 연월에 투간이 됐지만, 어, 오히려 전체적인 상황은 그렇죠. 어, 이렇게 신자의 합에 에, 해수에 을목에, 그래서 어, 일간이 그렇게 관살, 관살이 뿌리 없이, 음, 지지의 그 신의 글자들, 그렇죠? 경의 글자들하고 받침이 될 수 있는 금의 에너지들이 아예 지장간에는 좀 없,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경우는 관살이 강한 경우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이 경우도 비교적 음, 오월에 편인이죠. 어, 오 년인데, 예, 오 년인데 비슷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병오에 갑오에 음, 을축으로 놓여 있는데, 분위기를 보면, 어, 분위기를 보면 그 이렇게 여기 이제 관살이, 예, 관살이 이렇게 투간이 돼 있고, 어, 이렇게 유축이, 예, 유축이, 예, 이렇게 금의 국을, 남자입니다. 남자명의 사주인데, 예, 이분인데, 어쨌든 인성도 그렇게 약한 상황이라고 보여지진 않지만, 어, 어쨌든 그 이 기토일간이 이 남자고 병오생이니까 육십 가까이, 육십, 육십 넘은, 육십 가까이 되셨잖아요, 그렇죠? 음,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쨌든, 어, 인수격의 갑과 을이라고 하는 거를 양쪽에 이렇게 투간을 시켜놨기 때문에, 어, 그 어떤, 음, 흔히 말하는 직업의 변동성, 불안정성, 또 다양성, 어, 이런 형상들이 이제 있을 수 있는데, 음, 어쨌든 이런 부분들을, 어, 이렇게 그 관이나, 아, 인성에 대한 부분을 정리하는 것, 그러니까 인성으로도 정리하고 식상으로도 정리한다라는 개념인데, 어쨌든 크게 신왕한 운과, 아, 이렇게 인수가 왕한, 인수가 왕한, 인수가 왕해지면 그 인성이 왕해지면 신왕해질 수 있고, 어, 신왕은 그렇죠? 비거분을 본다든지, 예, 그럴 때는 좋다라는 겁니다. 아, 좋은데, 그러나 관살이 다시 투출하거나, 음, 재운을 만나면, 그러니까 이 경우는, 어, 천간에 이제 병화를 먼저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에, 어쨌든 이렇게 오편인이 이렇게 좀 그, 어, 자형의 형태로 연월지에 이렇게 있긴 하지만, 어, 일단 그 관살의 혼잡을, 혼잡을, 어, 병화로서 관인상생하거나 이렇게 살인상생하는 그런 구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식상의 에너지는 일단은 지지에, 지지에 이렇게 깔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천간에 이런 그 어, 그러니까 어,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기해, 그러니까 중년에, 중년에 이렇게 해자축을, 이렇게 해자축운을 지나죠. 어, 왜냐하면 여기 어쨌든 좌우충을 하니까. 음, 그러니까, 그리고, 어, 요 대운, 어, 그, 어, 지날 때 기해, 경자, 신축, 어, 그리고 임인, 어, 임인년, 계묘년, 어, 이렇게 넘어올 때까지 계속 계해년, 어, 이렇게 해자축해서 임계수, 즉 천간지지로, 어, 이 재성이, 재성운이 대운에도 그렇고, 대운에도 그렇고 세운에서도 이렇게 쭉 그 베이스에 깔리는 그런 형태가 됐습니다. 어, 이때 이분이 어떤 상황을 겪었냐면 굉장히 그 건강 요인이 안 좋으셨어요. 어, 건강이 이렇게 여의치 않아가지고, 어, 외국에 거주하시는 분인데, 에, 이렇게 에, 특별하게 어떤, 어, 주도적인 사회활동이나 어떤 직업활동을 한창 중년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좀 하기 이렇게 마땅치 않은 그런 상황이셨고, 어, 상당히 그 신축년, 신축년은 이렇게 어, 식상이지만, 어, 신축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신금 같은 경우는 불리하죠. 어, 불리합니다. 이렇게 신, 이 병화를 이렇게 합을 해버리기 때문에 병화의 작용력을 약화시킨다라는 거죠. 물론 병오로 놓여 있고 오월에 병, 병오기 때문에, 음, 그 뭐 이렇게 합해서 어디 이렇게, 예, 거해진다든지, 예, 이런 구조는 아니지만 병이 그 기간 동안에는 제대로 어, 작용을 못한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이제 관인상생의 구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음, 그 정부죠, 정부, 주정부 쪽에, 어, 외국은 뭐 이렇게 그, 그게 잘 돼 있는 모양이에요. 어, 어떤 이런, 어, 연금, 무슨 의료 보장 혜택 뭐 이런 거, 그런 거를 이제 조금 신청을 이렇게 해놓고, 어, 이제 혜택을 이제 기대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신축년까지는 좀 어려웠고, 어, 임인년, 계묘년 들어오면서 천간에 좀 임계가 뜨긴 했지만, 어, 그래도 이제 갑진년이 들어오면, 음, 지지의, 지지는 지지당황대로 있지만 천간의 구조는, 어, 물론 여기 이제 관살이 다시 투출하는 거는 좀, 어, 그 마땅치 않다라고 했는데, 이건 이제 경우에 따라서 조금 구분해서 봐야 됩니다. 아, 이렇게 관살이 그렇게 강한 상태는 아니고, 어, 병화 중심으로, 어, 관성이나, 아, 그러니까 목생화가 되는 거죠. 목생화, 화생토로. 어, 그래서, 어, 어쨌든 그런 원하는 어떤 성취는 성과는 좀 이뤘었던 경우인데, 기억을 하실 거는, 정리를 하실 거는, 음, 어쨌든 인수격인데 관살도 있고 식상, 그러니까 관살이 모두 있는 경우, 어, 이런 경우는, 어, 이렇게 식상운이나 인성운이나, 어, 신화운이 좋다. 그렇지만, 어, 재성이나, 음, 관살운을 다시 보는 거는 좀 꺼리게 된다. 아, 일단은 우선은 이런 쪽으로, 어, 정리를, 예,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인수격에, 음, 인수격에 에, 식상을 쓰는 경우, 음, 식상을 쓰는 경우, 그, 음, 음, 인수격에, 에, 인수격에 식상을 쓰는 경우, 어, 인성이 경하다면, 어, 경하다면, 어, 재성을 보는 것은 또 불리하다. 어, 그러니까, 음, 그렇죠? 이렇게 이제 인수격에, 인수격에 이렇게 이제 식상을 쓰죠. 어, 식상을, 예, 쓰는 경우, 음, 쓰는 경우인데, 어, 인성이 경하다면, 그러니까 인성이 경하다라는 거는, 어, 인수격인데, 인수격인데 주변에, 에, 재성이 많거나 아니면 월지 인수 하나로만 이루어져 있거나, 어, 또 아니면, 어, 비겁이 이렇게 없어가지고, 어, 이렇게 약하거나 이제 그런 구조가 있을 수가 있겠죠. 어, 그럴 때는 그 경한, 가벼운, 부족한, 약한 그러한 인성을, 어, 원국이나, 원국도 그렇겠지만 특히 대운이나 세운에서, 세운에서 다시 본다라고 하면, 어, 결국은 그 이렇게 하나 남아있는 인성이 재파인, 그렇죠? 어, 재극인, 음, 재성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깨어지는, 에, 그러한, 어, 형편에 놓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어, 불리하다라는 겁니다. 어, 불리하다. 음. 그래서, 어, 네, 이 경우는, 어, 지금 이제 뭐 임의의 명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뭐 예를 들어서, 어, 사월에, 사월에 기토일간이니까, 어, 정인이죠. 어, 정인격인데, 예, 이렇게 그 재성도 있고, 어, 이렇게, 어, 장생받는, 어, 이렇게, 예, 그 정편재가 다 있죠. 어, 정편재가 다 있어서 멀리 떨어져서 그렇지만 어쨌든 제국의 형상도 있고, 어, 재성이 상당히 강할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어, 요 신금의 이러한 그 식상들도 강하고, 그렇죠? 어, 강하고, 어, 재성도 강하고, 어, 근데, 어, 일간이 지지에 천간에, 에, 어떤 세력을 형성할 수 있는 비견 겁재의 상황은 상당히 좀 부족한 형국이고, 어, 어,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어, 결국 금생수로 강해진 이 수의 에너지가, 어, 재성을 극하게 할 수가 있죠. 어, 재성을 극해서.